얘들아 놀자. 어디에서?
대치동 성당에서. 좋아, 잘 지내셨죠, 친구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느님과 깐부인 모임, 교회에 대하여 부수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가톨릭 신자라는 당당한 고백도 잘 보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성당에는 무엇이 있는지, 또 성당을 다닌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당에 있는데 이름은 잘 몰랐던 것들, 그냥 지나갔던 것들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질문 번호는 52번, 성당에 다닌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요? 라는 질문이고요. 96면, 97면에 있는 이 그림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얼른 부수러 가볼까요? 네, 성당에 들어가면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죠. 성당마다 조금씩 생김새가 다르지만 다 비슷하게 있는 것들인데요. 의미와 쓰임새를 알게 된다면 성당 전문가가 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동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는 제 집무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순간이동으로 이동했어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성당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출발! 계단 올라가다 보면 먼저 모자이크화를 마주하게 되는데, 바오로 사도가 예수님의 빛을 보고 눈이 멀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옆에는 김대건 신부상이 있고요. 인사 한번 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쭉 가서 여기는 고해소가 되겠습니다. 저는 주로 옆에 있는 고해소에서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가운데 있고 여러분들은 이 양 옆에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문을 열면 따라다라따 십자가, 또 가림막, 또 고해 순서 있고요. 장궤틀도 있습니다. 손도 닦고 나오시고요. 문을 닫고 대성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성수대가 있네요. 지금 코로나라 사용하진 않고 있지만 성수를 찍고 들어가게 돼 있죠. 찍고 들어가서 처음에 이제 교우분들이 앉는 의자를 보게 되죠. 원래는 장궤틀이 있어야 하는데 이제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어요. 우리 성당은 없겠고요. 자, 이제 옆면을 볼까요? 옆면에는 스테인드글라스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요. 와, 빛을 받아서 각각의 어떤 모양들을 뽐내고 있죠. 예수님의 모습이나 또 성모님의 모습, 성인들의 모습을 그려놓는데 이렇게 사람 모양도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십자가의 길이 꾸며져 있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빛을 받아서 제대 중앙으로 계속 가게 되면요.
처음에 아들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성 요셉상을 보게 되고요. 오른쪽에는 어머니 성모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있죠. 예수님이 어머니 아버지 사이에 이렇게 놓여있는 모습입니다. 성전 중앙에는 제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당의 중심은 제대예요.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고 또 성찬례가 거행되는 곳이기도 하죠. 자, 쭉 올라가 볼까요? 아, 인사를 또 깜빡했네요. 안녕하세요 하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실이 있죠? 예수님이 모셔져 있는 방이라는 거예요. 성체를 모셔두는 방인데 위에 빨간색 등은 성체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라는 표시예요. 제대가 있네요. 중앙에. 여러분들을 제가 이렇게 바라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제대는 성찬례가 거행되는 곳이어서 미사 시작에는 바로 주례좌석에서 미사를 시작하고요. 여기는 독경대입니다. 1독서, 2독서, 복음, 강론까지 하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평소에는 제재가 덮여 있는데 미사 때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경본도 있고요. 네, 제대 중앙에는 사제를 바라보는 십자가, 그다음에 전례력에 맞게 초가 세팅되어 있고요. 미사 경본, 두껍죠? 네, 그 옆에는 미사 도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구라고 하죠. 예수님의 몸이 될 제사빵, 제병이 성반이라는 곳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릇이죠, 그릇. 이게 신부님 성반이에요. 예수님의 생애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제병이 놓여져 있고요. 대제병이죠. 그 다음에 성작이 있습니다. 신부님 성작이고요. 무얼 담는 잔이죠? 성혈, 예수님의 피가 되는 포도주와 물을 담는 잔이에요. 네, 그 옆에 바로 포도주와 물은 주수병에 담겨 있죠. 포도주와 물, 그 옆에는 성합에 소제병이 담겨져 있고요. 물그릇과 손수건이 있습니다. 손을 닦을 때 쓰는 거죠. 미사 때 치는 종은 제대 왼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순간입니다. 집중하세요 하는 종의 의미를 아실 거예요. 매달 첫 주 목요일 저녁 미사 후에는 성시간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거룩한 시간이죠. 성체를 잠시 제대에 모셔두고 보면서 기도하는 건데 모셔두는 제구를 성광이라고 해요. 그리고 부활 성탄같이 중요한 날 주일에 대축일이 겹치는 경우 또 성시간 이런 때에는 향을 피우는데요. 향을 치는 것을 향로, 향가루를 담아두는 것을 향합이라고 합니다. 향가루 보이시죠?
네, 이제 성당을 떠나면서, 떠나기 전에 2층에 파이프죠? 저 옆에 소리를 크게 해주는 거예요. 성가대석이 높아서 안 보이는데 그래도 보이시죠? 성가대석, 유아방 이렇게 있습니다. 나오셔서 왼쪽으로 나가게 되면 바오로의 회개 이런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성모자상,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려오다 보면 자비의 예수님상 만나죠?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한번 읽고 내려오시면 끝. 자, 지하에는 교리실과 회합실이 있습니다. 성당에 다닌다는 것은 세례받았다는 말과 같아요. 세례는 하느님과 맺어진 것이기에 성당을 떠난다, 더 이상 다니지 않는다, 이런 말은 사실 의미가 없는 것이죠. 이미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성당에 다닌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건물에 그냥 들어갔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시는 예수님께 다가가는 것이고, 또 나올 때는 예수님과 함께 다른 이들을 만나러 간다라는 뜻이에요. 프랑스 독일계 의사였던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성당에 열심히 다닌다고 스스로를 올바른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우리가 성당에 간다는 것은 단순히 정비소에 들려 더 좋은 차가 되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당하면 학원 건물 생각하듯이 건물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변화되어 나와야 하는 곳이다. 들어갈 수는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 나오지 못한다면 별 의미가 없겠죠. 그렇죠? 예수님께 속한 모든 사람, 그들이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것이 교회고, 성당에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많은 것들이 있다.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성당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았고요. 성당을 다니는 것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오고 예수님과 함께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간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 댓글 미션은요. 오늘 배운 성당에 있는 것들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간단히 설명을 해 보시는 거예요. 이를테면 제병이 놓여있는 그릇은 성반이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이겠죠. 겹칠 수도 있고 안 겹칠 수도 있죠. 내가 고른 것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재밌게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시간에는 10번째 고백이죠. 벌써 죄의 용서에 대하여 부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